네. 아예? 어. 어차피 이제 그냥 놔두면 돼요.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에.
아, 그러면은 지가 알아서.
네.
지가 알아서.
공 안 따라가고 나중에 찍어놓으면 저희가 돈 그래갖고 누가 수비 안 하고 놀고 있는지.
공을 이제 맞춰가지고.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조금만 들어갈게요. 조금만 들어가, 들어오자.
졌죠?
동원, 동원. 동원 준비. 종원 뒤 하나. Good, good. 에이. 왜, 왜, 왜. 오케이, 오케이, 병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성환.
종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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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원.
괜찮아. 잘하고 있다. Good. 같이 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볼 좀 많이 만져.
어, 더 만져, 더 만져. 송환아 돌려.
Good. 에이! 쉬는 거, 쉬는 거. 아니야, 이거.
영주야.
공주야. 해봐. 바꿔.
아니, 해봐, 해봐.
해봐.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우와, 크게 말해. 잘 잡아줘. 종원 준비, 종원. 와!
바로 수비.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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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용호 집중 바로 용호 백.
종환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마무리하고 내려오는 게 좋아.
그렇지.
나이스 비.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아, 한 번 늦었어.
Good, good, 준호 good.
야, 충현아. 아까 같은 건 같이 가자.
그래.
용한카 더 내려, 용한카 더 내려.
이때는 안 돼?
오케이, good, good.
아, 조심스럽네. 어, 지금 미안. 엄청 하나 더. Good.
아이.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좋아 해봐, 좋아 해봐, 좋아 해봐.
됐다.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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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 나가야 돼. 승현, 하나, 하나.
종원이 따라가. 성원이 커버 준비. 같이 가. 됐다. 뒤에 나가, 뒤에 나가, 뒤에 나가. 에이.
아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팔 두 개.
좋아, 좋아, 좋아.
아니야, 죽어, 나 죽어.
준호가 맨 뒤에. 준호 맨 뒤에.
좋아, 앞으로, 앞으로, 더 앞으로, 앞으로.
때려. 손. 오케이. 아. 집중해라 임마.
때려, 때려, 때려.
소유해, 소유해. 경주. Good.
네.
오케이. 정원 반응, 반응 좀 빨리. 정원 서 있어.
더 뛰어줘.
교체 좀 준비해줘. 어. 경주야 신발 떼.
괜찮아, 괜찮아.
용우 힘들면 나와도 돼.
세 번째 구장 다음 경기는 에프씨 천구백팔십오와 엘엠에스 에프에스입니다.
나야 나야 나야. 붙여도 돼. 파울이면 우리 세컨이야.
좋아, 좋아, 좋아.
풀자, 풀자, 천천히. 호흡, 호흡 골라, 호흡 골라.
움직, 움직, 좀 움직이자. 종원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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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주고받아, 주고받자, 주고받자.
그냥 안 가?
한 개, 한 개, 한 개.
바람 없어?
다른 거 없어요?
볼, 볼, 볼 바람 없어요? 볼 바람 없대요, 선생님.
볼 바람이 없대요.
볼 다른 거 없어요? 좋다, 지금 딱 좋아, 지금 딱 좋아. 하나씩만, 하나씩만.
공 한번 드려봐.
줘봐, 줘봐.
심판 레프리 드려, 레프리.
바람이 없는데 이게 나가가지고.
야, 보이게 쓰시면 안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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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같이 가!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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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힘들면 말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병준! 병준! 지현! 해결해! 오예! 병주야, 한번 호흡하고 들어갈래? 한번 호흡하고 들어가라.
팔십구 번.
바람 바람 넘어 들어와서.
야, 승민아, 힘내 과감하게. 승민이가, 승민이가. 아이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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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괜찮아. 침착해, 돌려, 돌려. 야, 열렸다. 준비. 오케이. 아! 내려, 백! 정성환! 성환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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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공 나갔을 때. 가운데. 우리 공격. 우리 공격. 성환아, 아웃엠 바꿔.
성환이 받아, 빨리.
이렇게 많이 움직여. 한 번에. 그렇지.
여기 가운데.
본부석 앞쪽에 의료진이 대기하고 있으니 부상 입었거나 몸이 좋지 않은 선수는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훈, 지훈 이거 한 명 나와야지 한 명.
지금 끝까지. 해봐. 해봐.
또 받아, 또 받아.
팔 하나 얻어봐, 호세. 팔 하나 얻어봐.
가자.
팔 하나 얻어봐. 팔 하나 얻어봐. 팔 하나 얻어봐.
도원이, 도원이, 도원이.
소유 게임, 소유 게임. 오케이. 거기서, 거기서 올려.
경주 위로 올라가고. 호세, 호세, 호세. 호세, 호세 내려가.
호세가 사이드 보면 돼.
지훈. 지훈. 수비 좋아하는 거. 불 밟아. 에이. 오케이. 야, 나가봐. 뛰어. 병진 있다 반대. 오케이. 아. Back, back, back. 오세, 오세 한 번 더. 오세 한 번 더.
삼십 번 오지.
괜찮아, 괜찮아. 여기 있어. 이 분 남았어, 이 분. 해봐, 해봐, 병주. 오케이, 오케이.
뛰어 와, 뛰어 와.
오케이, 오케이. 내려, 내려, 괜찮아. 정한, 정한! 가, 가요, 같이 가. 가, 제가! 가. 됐다, 됐다, 됐다. 성환 나가, 힘들어, 나가. 야, 늦어, 늦어. 종원. 아. 또 back, back, back. 종원이가. 됐다, 됐다, 이제, 이제. 형 나가줘.
올라서, 올라서, 올라서.
승현아, 하나. 종원이가 나와. 미리 나와, 나와, 그냥 나와.
가, 이거 가, 이거 가. 못 쳤잖아, 가.
좋아, 이거 미리 줘, 줄 거면. 성환 나가, 성환 나가, 벌려.
눌러, 눌러, 이거 눌러.
야, 위험하게 하지 마. 아, 아, 침착해. 야, 드리블 안 돼.
형이 먼저, 형이 먼저. 올라서, 형이 올라서, 형이 올라서. 아직, 아직, 일 분 남았어.
인사 인사 인사.